브랜드 거래소의 이동락 대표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일자리 창출을 이야기하지만 아까 당진의 산업공단을 말하지만 수출 안 되면 의미 없습니다. 어디다 팔 겁니까? 대한민국 일자리 창출의 실제적인 대안, anyband 브랜드를 통한 수출 강소기업 만들기 지금부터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부터 소개 좀 할게요. 저희 회사는 누구나 한 번만 들으면 쉽게 기억하는 브랜드 애니밴드란 브랜드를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 등록한 상표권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세계 약 180여 개 국가에 200개 가까운 국가에 관련 도메인 300여 개를 확보한 엄청난 지적재산권을 가진 회사입니다. 저희 애니밴드에 대해서 영국의 인터브랜드라는 70년 역사를 가진 세계 가장 큰 브랜드 전문 회사가 이렇게 평가합니다. anyband 같은 브랜드는 지금까지 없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구가 존재하는 동안 이런 브랜드는 없을 것이다. 말이 됩니까? 이런 평가를 왜 70년 역사를 가진 업체가 하느냐 말이에요. 그것은 여러분이 브랜드가 뭔지 알게 되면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브랜드가 뭡니까? 브랜드의 기능 역할은 도대체 뭐죠? 왜 사람들은 브랜드를 만들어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광고를 합니까? 그건 브랜드가 사람들의 머릿속에 내 브랜드를 기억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습니다. 브랜드의 기능과 역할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 브랜드를. 그래야 돈을 버는 거죠. 자, 인터브랜드는 그래서 기억에 관련된 세 가지 법칙을 이야기합니다. 브랜드는요, 사람들이 잘 기억하는 알파벳으로 구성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람이 가장 잘 기억하는 단어는 N자고 그 다음에 A자로 나옵니다. 근데 애니밴드에는 N과 A가 중복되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 번 듣는 순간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anyband 잊고 싶어도 안 잊어질 겁니다. 왜? 아주 좋은 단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로, 브랜드는요, 그 제품의 특성과 연결돼야 됩니다. 여러분, 삼성에서 지금 핸드폰, 옛날 핸드폰, 지금 스마트폰 이전에 만든 브랜드 다들 기억하시죠? 애니콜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당시에 같이 경쟁했던 LG의 브랜드는 뭐냐 그러면 다들 답을 못해요. 사이언입니다. 들으면 기억나죠? 왜 네 글자 사이언을 기억하지 못하고 일곱 글자 애니콜을 기억할까요? 그거는 애니콜에 콜이라는 전화기를 연상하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원리입니다. 세 번째로, 브랜드 의미는 좀 더 포괄적이고 광범위해야 됩니다. 왜냐? 사람마다 보는 관점과 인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설명드려볼게요. anyband. Any의 뜻은요, 누군가 누구라도 어느 것 어떤 것이라도 언제든지 어디라도 등을 갖고 있습니다. 뜻이, 의미가. 그리고 밴드는 뭡니까? 연결하고 통합하고 연합하고 융합하고 묶고 하나 되고 그룹, 무리, 모임, 끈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포괄적이고 광범위하죠. 그래서 누구나 내 브랜드를 딱 관점에서 이 제품을 내 것으로 이해하는 그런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 드는지 아시겠죠?
인류 역사상 이 세 가지 브랜드 원칙에 맞는 브랜드는 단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유독 애니밴드만이 여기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브랜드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인터브랜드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주제, 일자리 창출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70억 인구의 세계를 향한 수출입니다. 이거 없이 일자리 창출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 강소기업들이 사업이 번창해야 되고 그 공장이 24시간 풀 가동된다. 그래야 당진 공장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수출 안 되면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자, 그럼 어떻게 수출 잘하셨습니까? 수출 잘하는 방법은 뻔합니다. 품질 좋아야 되고 디자인 좋아야 되고 기술 좋아야 되고 가격 좋아야 됩니다. 대한민국 기업 중에 이거 좋은 기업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왜 수출 못하죠? 그런데 수출 정대 정말 중요한 것은 빠진 게 있죠. 브랜드와 도메인입니다. 그것도 일반 브랜드가 아니고 기억하기 좋은, 한번 딱 들으면 잊어지지 않는 브랜드와 도메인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기억하기 좋은 브랜드와 도메인입니까? 요즘 판매되는 제품의 70% 이상이 온라인에서 모바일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아마존, 알리바바, 옥션 같은 온라인 쇼핑몰의 판매를 주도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들으면 잊지 않는 브랜드 도메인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보통요, 이런 두 가지 형태 브랜드를 갖고 있어요. 잘 보셔요. 이니셜과 합성어로 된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IBM 같은 거, DHL, 아까 말씀드린 사이언, 그리고 우리나라 영어 브랜드 YBM, 파나소닉. 여러분 뜻 아십니까? 뜻과 의미를 모르는 합성을 기억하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기억하게 하는 게 브랜드인데, 또 하나 중요한 브랜드 원리는 뭐냐면 자국어를 단지 영어로 표기한 브랜드가 태반이죠. 일본 가면요, 히다치, 닛산, 도요타, 미츠비시 브랜드 있습니다. 일본 사람 알겠죠? 우리는 모릅니다. 한국의 고구려, 백제, 현대, 송악 등 우리는 알지만 세계인들은 모릅니다. 이런 브랜드 어떻게 사람들이 기억하겠어요? 이런 브랜드, 이 두 종류 브랜드 가지고 거의 90몇 프로, 97, 8% 이런 브랜드 하고 이 가지고 어떻게 세계 수출하겠습니까? 이런 브랜드는 뜻과 의미를 모르는 단어를 세계의 머릿속에 핵심되는 엄청나게 많은 마케팅 비용, 광고 비용 투입해야 됩니다. 이건 대기업은 할 수 있어요. 아니, 대기업도 쉽지 않습니다. 왜냐? 매출의 30%, 60% 어떻게 투입합니까? 이런 브랜드가 중소기업들 수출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일자리 창출의 본질이 뭔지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자, 이런 현실을 통해서 스타벅스, 샤넬, 구찌 같은 우리 회사만의 브랜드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계 공용의 영어로 된 우리 제품의 어떤 특성과 연결되는, 그리고 기억하기 쉬운 나만의 글로벌 브랜드와 도메인이 있다면 얼마나 경쟁력이 있겠습니까?
이 문제 우리 anyband 브랜드 거래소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확실하게. 어떻게 해결하냐면요. 여러분 중에 만일 농장을 하는 분이 계시면 우리가 anyband 팜스라는 브랜드 만들어 드릴게요. 여러분이 히터 잘 만드시면 anyband 히터, 건조기 잘 만들면 anyband 드라이어, 그리고 국수 잘 만들면요 anyband 누들 도메인 브랜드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사라면요 anyband 투어 얼마나 좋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주위에 대학이 있는데 글로벌 진출하고 싶어요. 호서들이 되겠습니까? 이런 지방이 안 됩니다. 이건 만약에 anyband University, anyband College라는 브랜드 도메인 드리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런 기억하기 좋은 브랜드와 도메인을 여러분께 드린다면 여러분들은 더 쉽게 더 적은 비용으로 글로벌 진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세계 수많은 기업과 기관들에게 그들만의 브랜드와 도메인 만들어줬습니다. 한국 기업, 강소기업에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더 적은 비용으로 세계인의 머릿속에 내 브랜드를 각인시켜 더 쉽게 수출 전개하는 anyband 브랜드 거래 licensing 방식 정말 매력적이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기업이 한국에 있어요. 여러분 잘 모르시지만. 자, 상표와 도메인 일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성공한 글로벌 기업의 공통된 특징이 뭐냐? 바로 브랜드와 상호와 도메인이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삼성, 롯데, SK 등 국내외를 불문하고요. 성공한 기업들은 이 세 가지 일치합니다. 잘 보셔야 돼요. 왜 일치해야 되죠? 그건 바로 세계인의 머릿속에 내 브랜드를 더 적은 비용으로 기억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케팅 비용 10분의 1, 100분의 1밖에 안 돼요. 할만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샤넬 구찌 같은 명품을 왜 찾습니까? 그건 브랜드 파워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작년까지 스타벅스에 지불한 로열티가 600억 원에 가깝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브랜드 파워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특허, 특허 떠들지만요. 특허 고작 20년밖에 안 갑니다. 기술 떠들지만요. 몇 년 몇 달밖에 안 가는 기술 천지입니다. 하지만 브랜드는 영원 영원합니다. 이거 둘 다 합쳐도요. 브랜드 따로 없습니다. 브랜드가 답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에서 영어로 된 내 브랜드, 내 제품의 특성과 연결된 기억하기 좋은 브랜드, 나만의 글로벌 브랜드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문제 우리 anyband 브랜드 거래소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영어 알파벳 26자로 더 이상 의미 있는 영어 브랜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세계 수천만 개 기업들, 아니 1억 개 가까운 기업들, 그리고 수억 명의 사람들이 영어 브랜드를 선점하려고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일반 명사, 고유명사, 유사상표 더 이상 상표 등록되지 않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유튜브에 anyband 특강 동영상 1, 2, 3, 4 보세요. 확실하게 이해시켜드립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브랜드가 없어 도매를 확보하지 못해. 수출 못하고 창업 못하고 계십니까? 우리 애니밴드 브랜드 걸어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일자리 창출 문제, 국민 브랜드 애니밴드가 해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측편에 애니밴드 보칼이죠. 이걸 아십니까? 삼성에서 무려 4천억 원 거금을 들여 만든 보칼입니다. 2007년도에. 왜 그렇죠? 애니콜라는 그 당시 브랜드가 동남아나 우리 비영권에서 인기 있었지만 영어권에서 못 쓰거든요. 왜? 애니콜라는 의미가 창녀들, 지금 여성들이 날 부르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못 썼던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애니밴드 브랜드를 찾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청난 광고를 때렸어요. 그 당시에 계신 우리 장만주 설작께서 이 브랜드를 한글과 컴퓨터 총괄 본부장 하셨어요. 이거를 당시에 등록했고 10년의 상표권 분쟁 끝에 작년 11월 우리가 이겼습니다. 특허청 우리 손을 들어줬어요. 이건 이제 삼성 게 아닙니다. 우리 겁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런 말 하는지 아시겠죠? 애니밴드 브랜드를 다는 순간 삼성을 떠올려요. 엄청나게 많은 광고를 했고 애니콜, 애니 뭡니까? 저기 애니패스 등 애니란 브랜드를 가장 많이 갖고 나가 그 기업이 삼성이거든요. 애니밴드 브랜드를 다는 순간 여러분은 삼성의 이미지를 갖고 세계를 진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브랜드가 있어야 아마 여러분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